시월에 삼 번 탄소화합물 가와 나의 분자 모형이라고 했는데, 가는 탄소가 두 개에다가 수소가 네 개, 산소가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 화합물이지. 그럼 얘를 이제 구조로 쓰면 이렇게 탄소의 수소가 단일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고, 그리고 또 탄소가 결합되어 있고 산소가 이중결합, 산소가 단일 결합에 수소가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아세트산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어, 탄소에 수소가 세 개가 붙었고, 그 다음 탄소에는 수소가 두 개, 그리고 산소가 단일 결합에 수소가 이렇게 붙어 있는 씨투에이치파이브오에이치 에탄올이 되겠네. 그러면 여기서의 이 작용기, 어, 카복실이라고 하지? 이거는 이제 산성 작용기가 되는 거고, 그래서 가는 수용액 상태에서 산성을 나타낸다. 아, 맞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, 완전 연소했을 때 생성되는 가지수는 아세트산이나 에탄올이나 둘 다 이산화탄소하고 물이 어, 동일하게 어, 생성될 거라고. 그래서 두 가지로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디귿 산소 원자수분의 수소 원자수를 물어봤는데, 가의 경우는 산소가 두 개에다가 수소가 네 개, 그리고 나의 경우는 산소가 하나에다가 수소가 여섯 개. 그러면 이제 육 대 이. 그래서 어, 세 배이다. 그래서 정답은 삼 번.